안녕하세요, 말렌코프입니다. 지난번 악력기로 효과를 본 덕분에 이제 오전 운동 루틴으로 악력기를 추가했습니다. 자, 오늘 또 한 백 개 정도 하고, 아, 이게 만약에 이백 개, 삼백 개 뭐 그때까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늘어남에 따라 턱걸이도 자연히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. 뭐 손 악, 전완근이 많이 강해지면 음, 다른 플란체 동작에도 많이 도움이 될까 해서 루틴 추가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시간 제약, 뭐 장소 제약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인 악력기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백한 개 했습니다. 다음. 아, 어, 오늘 또 양쪽 백한 번 이렇게 하나하나 늘려가다 보면 언젠가는 이백 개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자, 여러분 또 한번 열심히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